오반데?
자기장 끝까지 저지랄이네.
아, 자기장 에미가 좀 터진 것 같다.
야, 왼쪽에 두 명 있고, 오른쪽에 한 명.
와, 미쳤다. 이거 소리까지 들려? B 소리 이거, 이거 수류탄 터지는 소리였어?
음.
아니, 씨발, 안 보여.
제발. 한 마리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 야, 왼쪽에, 왼쪽에, 야, 왼쪽에,
야, 왼쪽, 어, 야, 오른쪽 바위, 오른쪽 바위, 오른쪽 바위.
알아, 알아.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에, 어, 강아.
아, 남은 사람이 몰라.
야, 왼쪽에 시선 쏠렸거든, 지금? 아, 잠깐만. 아, 아, 봤다. 잠깐만, 저기 안 맞아.
오른쪽 기절.
나이스, 나이스.
저기 안 맞아.
야, 너 힐 먹어라.
야, 이제 왼쪽 하나 남았다.
힐 먹어야 돼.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이거.
아, 저기 하나 거기.
도핑.
친애하는 국민.
그대로 딱 앞에 온다, 앞에 온다. 나이스.
나이스.
친애하는 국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보면서 기절시키면 하나 더 있다. 나무 뒤.
아니, 씨발, 어떻게 이거. 안 돼!
아, 아, 민망.
이 씨발.
아, 아쉽다.
까비, 아, 진짜 자기장, 씨발.
아니, 나무 걸친 줄 알았는데, <laughs> 씨발.
야, 이 판은 진짜.